한 아이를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이 있죠. 이 충주 국원초등학교가 지역의 다양한 자원들과 연계한 교육과정 개발에 앞장서고 있는데요. 충북 온마을 배움터 지역 공감학교 삼 년차를 맞이한 국원초등학교를 안정은 기자가 소개합니다.
충주 국원초등학교 합창 수업 시간. 학생들이 충주댐을 주제로 직접 개사한 곡 나는 바다를 부르고 있습니다.
보이는 바다인 줄 알았어요. 사람들을 시원하게 해주는.
우리 지역 명소를 직접 보고 느낀 후 사진과 노래로 기록한 수업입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주면 저도 뿌듯할 것 같고 충주의 명성을 높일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육 학년 교실에서는 창업 아이템 발표가 한창입니다. 충주에 있는 다양한 자원들을 활용해 사업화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겁니다. 충주시장 면담까지 진행한 학교 밖 수업은 지역에 대한 관심과 자신감을 배가시킵니다.
질의응답하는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이 직접 우리 사회 문제에 내가 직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구나 하는 보람을 더 크게 느꼈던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역의 기관 단체가 지원 협력하는 수업도 있습니다. 대학교가 초등학교로 찾아와 진행하는 창의 과학 수업은 전문성을 한층 높입니다.
대학교에서 개발한 교육 콘텐츠를 같은 지역사회 충주시에 있는 친구들한테 알려주게 되니 좀 더 전문적이고 실험 중심적으로 알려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충주 국원초등학교가 지역과 연계한 교육과정 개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충북 온마을 배움터 지역 공감학교로 지정된 열여섯 개 초중 고교 중 유일한 연구학교입니다. 지난 삼 년간 마을의 인적 물적 자원을 활용한 다양한 수업으로 확산형 모델을 제시한 충주 국원초. 가장 큰 변화는 학생들의 지역을 향한 시선과 정체성입니다.
지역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또 거기에 대한 고민을 할 수 있도록 아이들의 시선이 바뀌었다는 것이 좀 큰 변화이고요.
학교와 주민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온마을 배움터 교육이 자라나는 아이들을 지역 인재로 성장하게 하는 마중물이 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CJB 안정은입니다.